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 재학생 대상으로 2021년 하반기 편의시설 서비스 만족도 조사를 합니다. 설문조사 기간은 2021년 11월 1일부터 2021년 11월 15일, 15일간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 설문조사 대상은 재학생이고요. 설문 대상 시설은 슬라이드 보시는 것처럼 식당 및 카페, 편의점, 미용실을 이용해 본 시설을 선택한 후에 설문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설문조사 방법은 YJP 로그인해서 원스톱 서비스에 들어가시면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거기 설문조사에 공용 설문조사에 편의시설 서비스 만족도 조사라는 칸이 있습니다. 그 칸에서 들어가서 여러분들 설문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 설문은 여러분들 부담 갖지 않고 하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바로 원스톱 서비스로 들어가서 여러분들 설문을 꼭 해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